이제는 물낚시를 즐길 수 있는 계절이 찾아온 걸까? 남녘 어느 수로에서의 올해 첫 물낚시다. 작년 이맘때였을까? 좋은 기억이 있던 것. 아마 그때는 마리수 재미와 덩치급 손맛을 볼 수 있었다. 그리고 다시 찾아온 이곳 수로에서 또 한 번의 도전을 시작해보는 사내다.
야, 아침 일찍 서둘러서 아, 내려왔는데 지금 대를 딱 피고 나니까 열두 시에요, 열두 시. 야, 아침장을 못 봤습니다. 사실은 이곳에 와서 아침장을 보려고 새벽에 지금 서둘러서 왔는데, 야, 멀긴 머네요. 자, 이번 소야는 전남에 있는 영암 수로로다가 왔습니다. 첫물낚시, 그때도 첫물낚시를 와서 찌마손맛 많이 보고 갔던 기억이 납니다. 자, 이번 소야도 이곳 영암 수로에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오늘 대편성은 뭐 짧게는 이이 대부터 길게는 칠십 대까지 대편성을 했습니다. 지금 아마 이 수로 중에 제가 앉아있는 이 포인트가 수심이 가장 낮을 거예요. 수심이 얕은 곳은 한 오십오부터 깊은 곳은 한 일 미터? 일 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물색이 지금 보시면 물색이 아주 막걸리 색처럼 물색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 포인트를 택했는데 이 포인트가 좀 긴데 위주로 다 대편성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인지 몰라도 낚시하시는 분이 없습니다. 다행히도. 정말 좋은 포인트 오늘 앉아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곳에 미끼는 지금 제가 지렁이 낚시를 하고 있는데, 낮에는 지렁이, 밤에는 지렁이하고 떡밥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밤에는 뭐 떡밥도 먹고 지렁이도 먹고 이러는데, 낮에는 지렁이를 잘 먹는, 잘 먹어요. 제가 이 년 전에 왔을 때도 낮에는 지렁이를 잘 먹고 밤에는 떡밥도 먹고, 그러니까 뭐 병행을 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오후로 갈수록 날씨가 조금 좋아졌다가 오늘 밤에 또 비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비 소식도 있고 바람 소식도 있고, 그래서 약간 걱정은 되는데, 그래도 뭐 자, 낚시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은 걸로 봐서 요즘 조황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자, 첫 입질이 어떤 데에서 들어올까?
장대를 휘둘러야 어느 정도의 수심을 확보할 수 있는 것. 수초를 끼고 있는 포인트의 자리를 잡고 본격적인 낚시를 시작해보는 사내다. 대편성을 마치고 첫 입질을 받기까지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다.
아. 자, 이천이십사 년 물낚시 첫 고기. 자, 큰 게 아니고 아주 이쁜 녀석 한 마리 나왔어요. 이쁜 녀석. 야, 붕어는 이쁘네. 지느러미하고 뭐 비늘하고 이쁜 붕어. 작은 붕어를 이쁜 붕어를. <laughs> 어우, 자, 작은 붕어 한 마리 나왔어요. 자, 시작하자. 시작인 것 같다.
첫 물낚시의 첫 번째 붕어를 돌려보내고 두 번째 챔질을 준비하는 사내다. 수초를 넘겨친 칠공대. 챔질 뒤 낚싯대 끝에서 느껴지는 묵직함.
야, 아씨, 우와,
그런 녀석을 무리해서 스키를 태워버리는 사내다.
오, 이거, 이거 얘는 씨알이 좋다. 와우, 잘하면 사자 되겠다. 어? 근데 입질을 여기 가장 얕아서 그런가 봐. 우와, 씨. 야, 삼십 후반. 야, 지금 오른편에 칠공대가 수심이 얕아요. 메다가 안 돼요. 이게 삼 호니까 팔십이네, 수심이. 딱 팔십인데 팔십에서 찌를 한 두 마디를 올렸다가 옆으로 살살살살살 끌고 와서 챔질을 했더니, 와, 대낮에 이런 녀석이 나옵니다. 한 삼십칠, 팔 되겠다. 좋아. 입걸림이 이렇게 탁 됐네. 네, 이렇게 탁 됐어. 다시 집으로 보내주겠습니다. 가라! 이번에 산란 많이 해라.
낚시를 시작한 지 이제 한 시간 정도 되었을까. 오늘은 뭔가 예사롭지 않은 분위기다.
와.
야, 이 수로 봄붕어. 와, 끝내준다, 끝내줘. 깨끗해요. 에? 오, 힘쓰는 거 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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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야, 이 녀석은, 어, 지금 약간 좀 지저분한 입질이 많아요. 그런데 지저분한 입질들은 찌가 올라오다 뚝뚝 떨어지는데, 이 녀석은 두 마디를 딱 올렸다가 쫙 밀어 올리네. 역시. 입질 좋아, 좋아. 알았어, 알았어. 어우. 아, 크기는 한 삼십오 정도 되겠다. 자, 집에 가자. 아, 산람 많이 해라. 어우. 정면 좌측에 오이대에서 이 녀석도 두세 마디를 쫙 올렸다가 옆으로 살살살살 끌고 가네, 지금. 칠공대 나오자마자 바로 한 마리 나오네. 자, 아, 재, 낚시 재밌네. 아시는 분이 조금 나온다고 그래서 왔는데 잘 온 것 같아요. 아주 시기를 잘 맞춘 것 같아요. 시기를 잘 맞추고 제가 수초 있는 포인트를 좀 좋아해요. 그래서 수초 있는 포인트를 딱 안내를 해주셔서 왔는데, 와, 역시. 야, 요번은 아주 찌맛 소맛 실컷 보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너도 가서 산란 많이 해라. 아우, 야야야야, 얘는 왜 빠꾸를 해? 에, 에.
정확한 시기와 포인트 선택 모두가 적중한 낚시가 되는 걸까? 챔질이 바빠진 오후의 수로다.
지렁이 끼고 있는데 정면에 육공대가 쫙 올라왔네. <laughs> 아주 귀여운 붕어, 봄붕어 한 마리 나왔어요. 자, 빨리빨리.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자, 야, 붕어들은 땡글땡글해요. 어우, 힘도 좋고 입질 좋고. 야, 이 녀석은 지금 오팔대인데 야, 찌가 다 올라와서 서 있네, 서 있어. 이 낮에는 찌보기가 좀 힘들어요. 근데 이곳처럼 입질이 좋으면 낚시하기 아주 좋죠. 찌가 다 올라와서 서 있어, 이렇게 딱. 와, 그렇지. 나 봄붕어야 딱 그래. 입이 튼튼하게 생겼어. 자, 집에 가자. 자, 가라. 산란 많이 하고.
야, 와, 입질을, 입질을 자주 해주니까 엄청 재밌어요. 자, 붕어가 크던 작던 첫 물낚시 붕어들이 나와주니까 재미는 있네요. 자, 아이고, 이쁜 붕어. 야야야야, 운다, 울어. 와, 이 녀석도 한 삼십육, 칠 되겠네. 자, 이 녀석은 입질이 잠꼬기처럼 했어요. 찌를 두 마디 올렸다가 한 마디 내렸다가 이러면서 옆으로 쭉 끌고 가는 입질에. 자, 낚시 한지 한 시, 한 한 시간 좀 넘었나? 지렁이 한 통 다 썼습니다, 지금. 자, 집에 가라.
오늘 같은 경우를 떼고기, 떼월척을 만난다는 그런 날인 걸까? 아낌없이 내어주고 있는 남녘 어느 수로에서의 낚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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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올라온다, 또 올라온다, 또 올라온다. 던진다, 던진 거, 던진 거, 던진 거, 던진 거. 아싸! 야, 야, 야. 야, 아우. 야, 붕어들이 하, 거짓말 조금 못해갖고 미끼 줄 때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붕어들이 지금. 와, 지금 정신없어, 정신없어. 한 마리 한 마리. 자, 빨리빨리. 고기를 입질을 해줄 때, 야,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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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왔어! 아이고, 터졌다. 와, 미치겠다. 빨리 집에 가네. 빨리. 아이고. 자, 이 녀석도 빨리, 빨리, 빨리 보내고.
낚은 녀석들을 돌려보내고 다시 자리로 돌아오면 입질하는 붕어들. 지렁이 미끼에 엄청난 먹성을 보여주고 있다.
지금 왼쪽에, 아니 오른쪽에 긴 데에서 나오면 붕어가 거의 다 월척급, 뭐 월척급서부터 한 삼십육, 칠까지 이렇게 나오고, 정면, 정면 왼쪽은 입질이 전혀 없고, 정면 오른쪽에, 정면 오른쪽만 입질이 있어요 지금. 야, 그거 희한하지. 와, 지금 지렁이 한 통을 다 쓰고 이제 두 번째 지렁이 통을 또 싹 갈아서 넣자마자 지금 바로 입질 들어왔습니다. 자, 왼쪽 한 마리 추가. 집에 가라. 야, 다 갔다 얘네. 없어졌어. 아까 있던 애들. 아, 오, 얘도 사이즈가 좋아. 지금 한, 한 시간 동안 고기가 그냥 계속 나오다가 한 삼십 분 정도 좀 안 나왔어요. 그러다가 또 다시 또 한 마리 나오는데, 자, 이 꼬누름이 지느러미 깨끗한데 이 등지렁이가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지금 산란 이제 슬슬 수초 사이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붕어들이. 그래서 지금 보면 수초가 없는 맨바닥에 계신 분들은 거의 지금 입질이 없고, 지금 유독 지금 제가 가장 수초가 많아요. 많고 가장 긴 데를 폈는데 지금 제자리에서만 그냥 입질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자, 집에 가자 빨리. 집에 가라.
왼쪽보다는 오른쪽 장대에서 입질이 집중되고 있다. 전체적으로 장대 위주의 편성이지만 그 중에서도 수초를 넘겨친 긴 대에서 씨알 좋은 녀석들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야, 이건 찌를 다 올렸다가 찌를 확 끌고 가네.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입질이 지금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옆에 이렇게 탁 걸렸어요. 지렁이를 저 같은 경우에는 막 굵은 거를 쓰지 않아요. 얇은 지렁이를 한 두 마리에서 세 마리 정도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자, 그게, 오, 자, 으야야야, 알았어. 아, 힘은 좋아. 힘은 좋아요. 자, 집에 가자. 아, 칠봉대가 조용하네. 가라.
낚시한 지 네 시간 정도 지났을까. 지렁이 한 통을 다 쓰고도 두 번째 통도 거의 바닥을 보이고 있다.
왔어! 왔어!
수초 끝나는 부분에 거의 오이대예요. 거의 오이, 오삼오 이런 낚싯대인데 거기서는 입질이 안 오고 넘어서 넘어서 수초 바짝보다 오히려 넘겨서 긴 데서만 지금 입질이 들어와요. 거기다가 지금 또 바람은 또 맞바람이고, 와, 낚시하기 정말 힘들지만 그래도 야, 이런 날씨에 이렇게 땡글땡글한 붕어들이 나와주니까 재밌습니다. 재밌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하나, 둘, 왔어! 야야야야. 지금 정면 오른쪽에서 또 입질이 또 집중적으로 들어옵니다. 지금. 자, 이런 녀석이 스키 타고 왔어요. 자, 근데 이, 여기 붕어들은 눈빛이, 에, 착해 보이죠? 입도 착해 보이고. <laughs> 순진해 보여, 순진해 보여. 자, 집에 가자. 자, 가자. 그렇지.
기대 이상의 조과를 보여준 낮낚시였다. 이제는 지부를 밝히고 밤을 준비해야 할 시간. 바람이 잠시 잦아든 틈에 채비까지 정비해보는 사내다.
두 번째 입질한다. 또 입질한다.
잠시 주춤하나 싶었는데 멈출 줄 모르는 녀석들의 먹성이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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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그렇지. 좀 더, 좀 더, 좀 더. 하나, 둘. 아이고, 터졌다, 씨. 야야야. 올려, 올려. 하나, 둘. 아싸, 아싸. 야, 씨. 어. 야, 지금 케미를 하나 던지고 두 개 던지는데 던지자마자 지금 입질이 들어와요. 그래서 지금 육오대 같은 경우는 입 걸림이 안 됐고, 또 육공대 같은 경우에는 목줄이 나갔어요. 챔질했는데 지금 오이대 작은 녀석. 지금 저녁에 피딩 타임에 한번 더 들어올 것 같아요. 지금 빨리빨리. 자, 가라.
미치겠네. 왔어. 이런 녀석들이 그러는 게, 이런 녀석들이. 아씨. 야, 이런 녀석들이 케미를 못 달게 하네. 케미를 못 달게. 응? 일로 와라. 야, 요런 녀석들이 지금 막 대들어요, 지금. 아야야야야. 자, 빨리 살려주고. 야, 오늘은 초저녁 낚시가 좀 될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상황으로는 좀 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낮 낚시가 잘 되면 밤 낚시가 잘 안 되는 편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낮 낚시가 워낙 잘 돼서 밤 낚시는 어떻게 될지. 자, 쭉 뽑았는데 어, 다시 올라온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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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올라온다. 하나 둘 왔어. 야, 요만한 녀석들이. 야, 요만한 녀석들이 찌를 못 달게 하네. 어? 케미를 못 달게 하네, 케미를. 에이. 자, 한 마리 또 아주 그냥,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바쁘다, 바빠. <laughs>
빗방울과 함께 찾아온 수로의 밤.
짧은데, 짧은데, 올라와 있다, 올라와 있다, 올라와 있다, 올라와 있다. 왔어. 야, 야, 야. 그렇지. 그렇지. 아, 입질 멋있게 해준다. 그치. 붕어 사이즈가 이 정도는 돼야지. 응? 그래야지 확실히 입질도 중요하고. 지야, 정면 사팔대에서, 야, 딱, 딱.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딱 한 삼십일, 이 되는 거죠. 딱. 예.